샬롬 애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사도행전 5장 1절에서 6절을 본문으로 신앙인이 해서는 안 될 일 두 가지, 신앙인이 해서는 안 될 두 가지 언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람이 할 일은 하지 못하고 하지 않아야 할 일을 할 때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합니다. 예수 믿는 분들이 모두가 다 할 일만 하고 해서는 안 된 일을 하지 않는다면 예수를 잘 믿는 겁니다. 그런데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는 겁니다. 말은 쉽게 하지만 해야 할 말이 있고 해서는 안 될 말도 있는 겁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이 시간부터 해야 할 말을 할 수 있지만 해서는 안 되는 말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말 중에 하나는 거짓말입니다. 거짓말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 중에 하나는 인간에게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말함으로 인하여서 의사소통이 됩니다. 말할 수 있기에 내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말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언어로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언어로 다른 사람들을 바르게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언어로 거짓말을 할 수 있지만 거짓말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에덴 낙원에 살게 하여 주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사는 그곳이 바로 에덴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에덴 낙원을 상실하게 되었습니까? 거짓말 때문이었습니다. 사탄이 뱀이 와서 거짓말한 겁니다. 그것을 믿고 실행한 것이 죄가 된 겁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예수님께서는 마귀는 거짓말의 아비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짓말을 왜 합니까? 속아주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짓말로 속이는 것도 문제이지만 속는 것도 문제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거짓말하면 범죄 행위가 됩니다. 그러나 속는 것도 속는 사람도 책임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사탄 마귀는 거짓말의 아비라고 하였습니다. 사탄 마귀의 거짓 속임에 같이 하지 않는 게 영적 지혜입니다. 속지 맙시다. 속지 마십시다. 거짓 선동에 휘말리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성령으로 충만하여 교회는 부흥되고 자기 재산을 하나님께 드린 바나바에 이어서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재산을 헌납하기로 하였습니다. 그게 문제가 되어 부부가 하루 동안에 세상을 떠나 죽게 됩니다. 이유는 재산을 50%만 드렸습니다. 50% 드려서 100% 드리지 않아서 부부가 죽은 게 아니라 거짓말했기 때문에 죽게 된 겁니다. 거짓말하기 이전에 왜 이런 사건이 생겼습니까? 영웅 심리가 발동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한 바나바가 재산을 모두 드릴 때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반가워 환영했겠습니까? 나도 칭찬 듣고 싶었을 겁니다. 나도 전 재산을 드리겠다고 할 때 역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환호하고 박수를 쳤을 겁니다. 명예욕, 영웅 심리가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이게 어린아이들만 아니라 어른들도 영웅 심리가 있다는 것이지요. 다른 사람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길 원하여서 거짓말한 것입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는 재산을 다 드리기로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막상 재산을 정리하고 나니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인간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아까웠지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약했다면 아깝지 않았을 겁니다. 일시적 명예심, 영웅심리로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거짓말하면 안 되는 겁니다. 거짓말하면 속아줄 것이라고 착각하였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성령님은 속일 수가 없는 겁니다. 실제 베드로의 말과 같이 그들에게는 사탄이 그의 마음에 들어간 겁니다. 사람을 속인 게 아니라 성령을 속인 것이라고 말합니다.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속여도 문제이지만 주님을 속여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세상 살아가면서 거짓말 안 하고 살 수 있겠느냐? 반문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거짓말도 죄가 되느냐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죄가 아니라면 자신의 마음을 드릴 부분을 드리고 다 드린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것 때문에 부부가 왜 죽어야 했겠습니까? 거짓말은 큰 죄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 보면 두려워하는 사람, 믿지 않은 사람, 흉악한 사람과 함께 거짓말하는 자는 유황불, 즉 지옥에 들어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은 여러 형태로 표현되지요. 그 하나가 사실을 사실이 아니라고 말하면 거짓말입니다. 두 번째, 사실인 것을 사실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도 거짓말이지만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이라고 말하는 것도 거짓말이지요. 세 번째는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도 거짓말입니다. 바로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바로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왜 세상이 이렇게 바로 된 세상이 안 됩니까? 진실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온갖 거짓말, 거짓된 약속이 많기 때문입니다. 좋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진실한 사람입니다. 거짓이 없는 진실한 사람은 좋은 사람입니다. 죄는 거짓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거짓말을 쉽게 하는 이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무슨 죄라도 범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은 진실한 사람이 필요한 때입니다. 지금 해야 할 운동은 진실운동을 펴야 됩니다. 진실운동을 실천해야 됩니다. 신앙인은 진실해야 합니다. 자신을 신앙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도 진실합니다. 신앙인들은. 그러나 지금보다 더 진실해야 합니다. 거짓말하지 않는 것 깊이 생각하고 거짓말하지 않아야 합니다. 지금도 그리스도인들만은 진실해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진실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반드시 시행해야 됩니다. 사사기 16장에 보면 삼손이라는 사사가 들릴라라는 여인에 의하여 머리를 깎이게 되지요. 그러므로 그는 힘을 잃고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붙잡혀서 눈을 뽑히고 맷돌을 놀리는 비참한 신세로 전락됩니다. 이는 단순히 머리를 깎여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사사기 13장 3절에서 5절까지 보면 출생할 때부터 삼손은 나실인으로 태어났습니다. 나실인은 민수기서 6장 1절에서 27절에 보면 세 가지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아야 하고, 두 번째는 머리에 삭도를 내지 않아야 합니다. 셋째는 시체를 가까이 하지 못합니다. 삼손은 자기 의사와 관계는 없었지만 나실인의 비밀을 알려줌으로써 자기 머리를 깎이고 말았습니다. 즉 나실인의 언약을 파약한 겁니다. 파약의 죄를 범한 겁니다. 그로 인하여 삼손은 무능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서원을 지키지 않은 것이 죄가 되었다는 교훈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서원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말과 삶이 정직해야 되고 진실하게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정직한 기업가, 정직한 사회인, 정직한 지도자, 정치인이 지금 필요한 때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사회는 아름답다고 말할 겁니다. 먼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앞과 사람들 앞에서 진실해야 합니다. 위기를 모면하기 위하여 거짓된 변명보다 진솔한 사과를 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진실이 없는 삶을 원하면 먼저, 진실의 삶을 원한다면 먼저 욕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욕심 때문에 거짓말하지 않습니까? 자신이 손해보지 않고 이익을 얻기 위하여 거짓말할 때가 많습니다. 또 한 가지 순간의 위기를 넘기기 위하여 거짓말할 때가 있지요. 신앙인이 해서는 안 되는 첫째가 거짓말입니다. 진실하게 삽시다. 진실합시다. 두 번째 해서는 안 될 게 있습니다. 원망하는 말입니다.
원망하는데 원이 있다고 말할 겁니다. 너무 억울한 일을 당했기 때문이라고 말할 겁니다. 맞죠? 너무나 억울하면 원망하게 될 겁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생각지 않았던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지요. 생각지 않았던 재앙을 만납니다. 불치의 병을 얻게 됩니다. 그때 원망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원망 대신에 감사했습니다. 욥을 보세요. 욥기 1장을 보면 욥에게는 자녀 10남매가 일순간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 많은 재산을 일순간에 다 잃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욥기 1장 22절에 모든 일에 욥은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신앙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자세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지만 형제에게 미움을 받고 미래 보장이 없는 답답한 상황에서 요셉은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절대 한마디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고 형들을 만납니다. 몸둘 바를 모르는 형들을 위로합니다. 이건 형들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섭리로 하신 거라고 믿음으로 해석해 줍니다. 얼마나 멋진 모습입니까? 이게 믿음을 가진 신앙인의 모습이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원망하지 맙시다. 언제 원망합니까? 비교할 때 원망이 나오죠. 저 사람은 나만 못한 것 같은데 잘 될 것 같습니다. 착한 게 아니라 착한 게 또 아닌데 잘 살고 저 사람은 어려움을 안 당한다. 그때 원망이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시편 37장 1절에 보면 행악자를 인하여 불평하지 말라. 그는 잠깐이니라. 굉장히 나쁜 사람입니다. 그런데 건강하죠. 경제적으로 부유합니다. 그때 그런 이들은 하나님께서 관심을 갖지 않는, 즉 하나님이 버림받은 사람들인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순간마다 권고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종들이 와서 말합니다. 곡식밭에 무성한 저 피들을 뽑을까요? 가라지를 뽑아낼까요? 물었습니다. 주님 이렇게 말합니다. 추술 때까지 가만두어라. 가라지를 먼저 거두어 불살랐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예수 안 믿어도 잘못 믿어도 잘되고 형통한 것 같은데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버린 사람이에요. 버림받은 사람들인 겁니다. 우리가 오히려 어려움 당한 것은 우리 아버지께서 사랑하시고 더 큰 축복을 주시기 위함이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3장 24절에서 30절 말씀을 잘 읽어보세요. 가라지는 가만둡니다. 언제까지? 추술 때까지. 그때 다 불살라버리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행악자가 잘 된다고 원망하지 않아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정당한 이유가 있다 해도 원망은 하지 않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0절에 저희 중에 어떤 이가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서 멸망당했으니 너희는 원망하지 말라. 이는 출애굽기에서 신앙인들을 본을 보여주면서 말씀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 가운데서 애굽에서 해방받고 가나안에 가는데 원망하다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것입니다. 이걸 바울이 거울 삼아 말한 겁니다. 성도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워도 어떤 경우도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애굽에서 노예가 된 그들이 해방받은 그 은혜를 축복으로 바꾸지 못하고 중간에 죽은 것은 원망 때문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원망 대신에 감사하는 신앙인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기 14장 22절 보게 되면 홍해 앞에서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모세에 대해 원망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에 보면은 3일 후에 만나에서 또 목마르다고 원망합니다. 16장 1절 2절 고기가 먹고 싶다고 원망했습니다. 민수기 13장에 보면 12지파에서 정탐꾼 보냈는데 10지파 사람들이 원망했습니다. 원망한 것으로 그들은 딱 답이 나왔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신앙인들 어떤 경우도 원망하는 말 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 원망합니까? 하나는 은혜를 잊어버렸을 때 원망이 나옵니다. 현재 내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만 생각하면 원망은 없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건강하죠. 이스라엘 사람들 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애굽에서 해방해 주셨지 않습니까? 필요할 때마다 물도 주시고 메추라기도 주시고 만나 주셨습니다. 그 은혜가 아닙니까? 그가 은혜가 아닙니까? 자녀들이 부모의 은혜와 사랑을 주셨음을 기억하는 이는 효자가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살면 원망할 수 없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원망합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원망은 불신앙의 산물입니다. 동네 아저씨가 뜨거운 여름날 아이스크림 하나 사주면 고맙죠, 고맙죠 그러죠. 나를 위해 온갖 사랑을 다해주시는 부모님의 사랑을 생각나지 않는 아이같이 원망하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아버지의 큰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십시다. 왜 원망했습니까? 기다리지 못하는 조급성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좀 느릴 뿐입니다. 기다려보세요. 원망하는 시간에 찬양하십시다. 원망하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마음에 평안함이 없습니다. 다른 이에게 전염됩니다. 습관화됩니다. 결과는 큰 죄가 됩니다. 자신이 불행하게 됩니다. 약속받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원망하지 않게 되나요? 첫째, 만족하고 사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원망은 불신앙임을 알아야 됩니다. 비교하지 맙시다. 두 번째는 부정적인 사람과 멀리하세요. 원망은 전염됩니다. 마치 코로나가 전염되듯이 전염됩니다. 세 번째, 범사에 감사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인격을 위해서도 좋은 습관이 필요합니다. 습관은 사람의 인격과 신앙과 삶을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람을 대할 때 칭찬하고 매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칭찬합니다. 원망은 사라집니다. 프랑스 철학가 데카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망하며 사는 사람의 얼굴은 점점 추악해지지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의 얼굴은 점점 아름답고 복되게 보인다고 했습니다. 감사하면 고운 얼굴이 되고 점점 아름다워진단 말이지요. 행복한 사람은 누굴까요? 감사의 신앙인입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며 바라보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사십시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나를 사랑하신 주님을 바라보세요. 애청자 여러분, 예수 믿으시죠? 죄라고 인정하지 않던 두 가지를 잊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하지 않아야 됩니다. 신앙인들은 보증서와 서약서가 필요 없어요. 내 삶이 진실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 인정해 줄 만큼 진실해야 됩니다. 진실하기 때문에 거짓말은 필요 없는 겁니다. 마귀의 자녀는 거짓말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진실하게 사는 것입니다. 거짓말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죄임을 알고 거짓말, 서원, 불행했으면 회개하고 진실하게 삽시다. 해서는 안 될 것 또 한 가지 원망입니다. 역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죄였다는 걸 잊지 않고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은 거짓말과 원망 절대 하지 않는 거예요. 절대 원망하지 말자. 절대 거짓말하지 말자. 이걸 기억하며 실천하는 신앙인 그야말로 아름다운 신앙이 되고 그런 교회는 교회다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멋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 위하여 거짓말 대신에 진실, 원망 불평 대신 감사하는 그리스도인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전한 대로 들은 대로 거짓말과 원망하지 않는 신앙인으로 끝까지 주님을, 주의 이름을 존귀하게 보여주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승리합시다.